오월 십이일 화단입니다. 비올라가 많이 피어 있고, 어, 분홍 낮달맞이꽃도 이제 꽃망울을 막 터트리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여기 샤스타데이지는 오늘 처음 꽃을 하나 피웠네요. 자, 이것은 꽃범의 꼬리이고요. 이것은 가우라입니다. 가우라. 자, 여기들은 모종을 심은 건데 이제 뿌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. 저 뒤에는 다알리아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칼 모양을 닮, 닮은 <clears throat> 글라디올러스고요. 자, 이제 좀 있으면 저 뒤에 있는 노랑 달맞이꽃도 개화를 시작할 것입니다.